이천십구 년 서울 잠원동 사고를 판에 박은 듯한 사고가 불과 이 년 만에 광주광역시에서 발생했습니다. 안전한 나라를 만들겠다던 문재인은 그 시간에 뭘 했는지 분단위로 소상히 밝히라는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윤석열 전 총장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총장 발탁 은혜를 입었다며 대권 행보에 나선 윤 전 총장에게 견제구를 날렸습니다. 발탁 은혜를 갚으라는 건지 뭔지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범죄 혐의를 받는 피고인 이성윤이 서울고검장 이임사를 통해 흑을 백으로 바꾸는 지휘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고검장으로 영전했다는 기쁨에 심취해서 흑을 백으로 바꾸는 지휘는 있었다를 없었다로 잘못 말한 건 아닌지 의심됩니다. 최현일 전 천안함 함장이 부하들을 수장시켰다고 발언한 조상호 전 더불어민주당 부대변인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최 전 함장은 북에는 한마디도 못하고 나라를 지키다 전사하고 부상당한 장병들과 그 유가족을 모욕하냐며 분개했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공수처에 입건된 가운데 홍준표 무소속 의원이 만약 혐의가 있다면 부메랑이라고 말했습니다. 검사 출신의 홍준표 의원이 무슨 의미로 부메랑이라고 표현한 것인지 그 의미를 짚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정차 중이던 시내버스를 덮쳐 사상자 열일곱 명을 낸 광주 재개발 철거 붕괴 사고는 그야말로 대참변이었습니다. 사고 원인은 수사 결과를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철거 중이던 오 층 건물이 도로 쪽으로 순식간에 허물어진 것은 전형적인 인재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해체물이 건물의 횡력으로 적용하는 데다가 한쪽 면부터 철거했을 때 다른 한쪽 면이 무게를 지탱하지 못하는 것은 복잡하고 어려운 공학 관점이 아니라 상식이죠. 또 오 층 구조물을 저층부터 철거했다면 더욱 상식, 상식 밖의 일입니다. 여기에 더해 도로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 또한 상식 밖의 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정부 책임은 없는 것일까요? 문재인은 취임 한 달 전 안전 때문에 눈물 짓는 국민이 단 한 명도 없게 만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이번 사고와 관련해서도 문재인은 신속하고 철저한 조사와 함께 엄정한 책임 소재 규명을 주문했는데요. 이날 박경미 청와대 대변인은 서면 브리핑을 통해 문 대통령이 광주시와 동구청, 국토교통부와 행정안전부는 사망자 장례 절차와 부상자 치료 지원을 통해 희생자와 가족의 아픔을 덜어드리는 모든 조치를 취하라고 지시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박 대변인에 따르면 문재인은 무엇보다 안타까운 점은 사고 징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차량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아 큰 희생으로 이어진 점이라며 신속하고 철저하게 조사해 엄중하게 처리하라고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청와대 대변인 입에서 잠원동 철거 사고가 언급이 됐는데 박경미 대변인은 이천십구 년 잠원동 철거 사고 이후 재발 방지 대책이 마련됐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유사한 사고가 발생하는 것은 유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잠원동 철거 사고가 다시 회자되고 있는데 잠원동 사고 때 승용차에 타고 있다 매몰된 예비 신부 한 명은 구조됐으나 끝내 숨졌고 다른 세 명은 부상당했죠. 피해자들은 결혼 반지를 찾으러 가다 참변을 당해 주위를 안타깝게 했습니다. 이 사고 뒤 시내 한복판에서 위험천만한 방법으로 철거 작업을 하는 방식과 예방 대책 미비를 점검해야 한다는 여론이 일었지만 언제나 그랬듯 그때 잠시 들끓었다가 시간이 지나면 잦아들었죠. 이 어처구니 없는 잠원동 철거 사고가 일어난 건 이천십구 년 칠월이었습니다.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이니 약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것인데, 그렇다면 이러한 사고가 재발하지 않도록 정부가 실효성 있는 재발 방지 대책과 제도 마련을 할 충분한 시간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사고가 반복됐다는 건 지난 이 년간 정부가 손을 놓고 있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안전 때문에 눈물 짓는 국민이 한 명도 없게 만들겠다는 문재인의 저 글귀가 적힌 곳에 거짓말이라는 말을 덧붙여 쓰고 싶은 심정입니다. 며칠 전 저희도 인용 보도해드린 적이 있지만 윤석열 전 총장이 박근혜 노무현 대통령의 구속수사를 반대했다는 조선일보 기사를 여러분 모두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 기사에서 조선일보는 최경환 전 부총리의 이름을 거론하며 최 전 부총리가 올해 초 야권 인사와 면회에서 안철수, 홍준표, 유승민 모두 인물이 아니고 딱 한 사람만 보이는데 당신 눈에는 그게 왜 안 보이냐며 윤 전 총장을 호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즉 최경환 전 부총리가 사실상 윤 전 총장의 대권 행보를 지지했다는 거였는데요. 이 같은 보도가 나가자 최경환 전 부총리가 강하게 부인했다는 소식입니다. 윤상현 무소속 국회의원은 어제 최 전 부총리가 변호사를 통해 윤 전 총장과 관련한 말을 한 적이 없다며 정치와 거리를 두고 싶은 사람이 그런 말을 할 이유도 없다고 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최 전 부총리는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뇌물로 받은 혐의로 징역 오 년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데요. 윤상현 의원은 지난 이천십사 년 최 전 부총리가 새누리당 원내대표를 맡을 당시 원내 수석부대표로 함께 호흡을 맞춘 친박계 의원으로 분류되어 왔습니다.
야권 유력 대권 주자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이동훈 조선일보 논설위원을 공보 담당자로 선임했습니다. 이동훈 논설위원은 십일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윤 전 총장 캠프에서 공보일을 맡게 됐다며 앞으로 언론과 자주 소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동훈 조선일보 논설위원은 대구 출신으로 서울대 사회학과를 졸업한 뒤 한국일보에서 사회부와 정치부를 거쳤습니다. 이천십삼 년 조선일보로 옮겨 주로 정치부에서 근무하다 논설위원으로 옮긴 바 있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대상으로 한 고발 사건 수사에 착수하면서 공수처가 본색을 가감없이 드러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윤 전 총장이 대권 행보를 시작하자마자 제동을 건 셈인데 정식 입건은 이미 지난 사 일에 이뤄진 것으로 파악됐고 공수처는 입건 사실을 고발인 측에 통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렇다면 고발은 누가 한 것일까요? 고발인은 대한민국을 더욱 정의롭고 민주적인 사회로 만들기 위해 검찰사법개혁에 앞장선다는 기치를 내세우는 사법정의 바로세우기 시민행동, 이를 줄여 사세행입니다. 사세행의 페이스북을 제가 들여다보니 윤 전 총장의 공수처 입건 기사 링크를 올려놓고 가장 첫 번째로 쓴 말이 촛불이 이깁니다 였습니다. 촛불은 호우 불어도 꺼지고 물만 조금 뿌려도 꺼지지만 반면 불이 번지면 대재앙이 일어나는 위험 요소인데 얘네들은 왜 자꾸 촛불 타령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서 사세행은 지난 이월 윤 전 총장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옵티머스 사태를 부실 수사했다며 직권남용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했습니다. 이어 삼월에는 한명숙 전 국무총리 모해위증 교사 의혹을 받는 검사를 대상으로 한 수사와 기소를 방해했다며 윤 전 총장과 조남관 전 검찰총장 직무대행을 고발했습니다. 공수처는 옵티머스 부실 수사 사건에는 공제 칠 호를, 한명숙 모해위증 교사 수사방해 사건에는 공제 팔 호를 각각 부여하고 수사 삼 부 최석규 부장검사에게 배당했습니다. 공수처는 현재 수사 인력난 속에 이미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 등 여러 사건들을 수사하고 있죠. 그래서 윤 전 총장 수사의 속도를 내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특수수사의 대가라는 평가를 받는 윤 전 총장, 전직 검찰총장, 현재 대권 후보 일 위인 윤 전 총장을 상대하기에 아직 공수처의 기초 기반이 마련돼 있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현재 공수처 검사는 스물세 명 정원의 절반을 겨우 넘어서는 열세 명뿐입니다. 이 중 여섯 명은 오는 이십오일까지 연수를 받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대권에 본격적으로 시동을 건 윤 전 총장이 공식 대선 출마를 선언하게 될 경우 수사 착수가 더욱 부담스러워지기 때문에 공수처가 일단 수사 착수를 결단하긴 했지만 수사 착수 경위를 떠나서 공수처가 당장 이 사건에 전력을 쏟아 움직일 수 있을지 그건 지켜봐야 할 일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윤 전 총장에게 견제구를 날렸습니다. 송영길은 윤 전 총장의 공수처 입건 소식이 알려진 어제 윤 전 총장이 문재인 대통령을 배신하고 야당의 대선 후보가 되는 것은 도의상 맞지 않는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유력 대선 후보인 윤 전 총장이 자맹을 끝내고 공식 행보를 시작하자 열을 올리는 모양새입니다. 송영길은 십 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문무일 전 검찰총장이 사법연수원 십팔 기였는데 이십삼 기인 윤 전 총장이 오 기를 뛰어서 파격적으로 승진해 문 대통령에게 발탁 은혜를 입었다며 이회창 씨 경우에도 김영삼 정부에 의해 감사원장과 총리로 발탁됐지만 배신하고 나와서 대통령이 되는데 실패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스승의 은혜는 들어봤어도 발탁 은혜는 또 처음 들어보는 용어네요. 이러한 송영길 발언과 관련해 박진영 국민의힘 부대변인은 윤 전 총장을 발탁한 문 대통령에게 충성 맹세라도 원하는 것인지 의문이라며 배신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 자체가 정치적 중립을 요하는 검찰총장 자리를 정치적으로 판단했었다고 자백하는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박 부대변인은 문재인 정부야말로 국민이 대통령으로 뽑아준 발탁 은혜를 잊고 국민 배신의 정치를 하고 있다며 국민의 인내심, 레드라인을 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송영길의 윤 전 총장을 향한 견제구는 또 있었습니다. 송영길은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말처럼 검찰총장을 했던 인사가 대통령이 되는 경우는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 발언에 집권여당 대표가 공감하며 윤 전 총장을 함께 공격하는 이 상황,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은 해당 발언이 윤 전 총장을 겨냥해서 얘기한 것이 아니다라며 말을 부침개 뒤집듯 홀라당 뒤집어 해명한 바 있는데 송영길은 이미 김종인에게 소스를 얻어간 듯합니다. 윤 전 총장이 대권 후보가 되면 안 되는 이유, 그 명분을 김종인 할아버지께서 더불어민주당 쪽에 건네준 셈이 됐습니다. 송영길은 윤 전 총장을 향해 검사는 사람을 잡아넣는 일 아닌가, 그런 일로 평생을 살아오신 분이 대통령이 되시겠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윤 전 총장 관련 파일을 가지고 있느냐는 질문에는 검증 자료를 모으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송영길이 과연 어떤 자료들을 모으고 있고 또 언제 터트릴지 대단히 궁금한 소식이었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은 옵티머스 펀드 사기 사건을 부실 수사한 의혹 및 한명숙 전 국무총리 모해 위증교사 의혹을 받는 검사들에 대한 수사 기소를 방해했다는 의혹 등으로 공수처 수사 대상이 돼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치권에서 여러 가지 말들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검사 출신인 홍준표 의원이 명쾌한 분석을 내놨습니다. 홍 의원은 이와 관련해 윤 총장이 혐의 있다면 부메랑, 없다면 정치 탄압이라고 봤는데요. 홍준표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형법상 직권남용죄는 제 기억으로는 제가 검사 시절에는 단 한 번도 적용해 보지 않았던 구성요건이 아주 까다로운 범죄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그런데 그 직권남용죄가 조자룡의 헌칼처럼 무자비하게 적용됐던 때가 문재인 정권이 적폐청산 수사를 했을 때라고 꼬집었는데 국정농단 수사를 맡았던 인물이 바로 윤석열 전 총장이었던 점을 상기시킨 것입니다.
홍준표 의원은 그 당시 윤석열 검찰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비롯한 대통령 비서실장, 청와대 수석, 장관 등 박근혜 정권의 모든 사람들에게 무자비하게 적용했던 것이 직권남용죄였다며, 그런데 그 직권남용죄를 공수처가 윤석열 전 총장에게 적용해 수사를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어 직권남용죄로 일어선 윤석열 전 총장이 직권남용죄로 수사를 받는다니 라며 혐의 유무를 떠나서 참 아이러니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홍준표 의원은 혐의가 있다면 부메랑이고 혐의가 없다면 그건 정치 탄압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제일야당 국민의힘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대체할 유력 후보로 최재형 감사원장을 꼽고 있는 가운데 최 원장의 대권 도전을 긍정적으로 전망하는 의미 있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최 원장과 친분이 깊은 정의화 전 국회의장이 최 원장이 고민 중이라는 입장을 내놓은 것인데요. 이 역시 전언이라 최 원장의 대권 도전 의중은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듯합니다. 정의화 전 의장은 이날 연합뉴스와 통화를 통해 최 원장이 나라를 위해 해야 할 일이 뭐가 있을까 하는 고민은 있는 것으로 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정 전 의장은 처음 만났던 육 개월 전을 오전 아홉 시, 대권 도전 결단의 시각이 오후 세 시라고 한다면 지금은 정오쯤 온 것 같다며 조만간 다시 직접 만나 의견을 들어보려 한다고 말했는데요. 정 전 의장은 최 원장과 몇 차례 주고받은 에스엔에스 대화 그리고 최 원장 지인들의 전언 등을 토대로 이 같은 인상을 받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정 전 의장은 이분이 차분하게 고민하고 기도해서 판단할 수 있게 기다려달라며 최 원장의 향후 행보에 대해 일단은 최대한 조심스럽게 봐달라는 취지의 말도 덧붙였습니다. 청와대 감찰무마와 자녀 입시 비리 의혹 등을 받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재판이 오늘 다시 열리게 됩니다. 조 전 장관이 법정에 출두하는 건 칠 개월 만인데요. 처음으로 부인 정경심 교수와 함께 피고인석에 설 예정입니다. 조국은 최근 회고록을 통해 억울함을 드러내기도 했는데 일단 조국에게 매우 불리한 재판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 그런지 강수천 기자가 보도해드립니다.
오늘 조국 전 장관의 재판이 다시 시작됩니다. 재판부는 조국과 조국의 부인 정경심 등 피고인들을 모두 불러 공판 절차를 갱신할 예정입니다. 코로나를 이유로 재판이 미뤄지는 사이 법원 인사가 나고 재판장이 휴직하면서 재판부가 전원 바뀌었기 때문인데요. 조국이 다시 법정에 서는 것은 약 칠 개월 만이고 부부가 함께 피고인석에 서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해 일월 기소된 조 전 장관의 혐의는 무려 열세 개입니다.
자녀 입시 비리와 사모펀드 의혹 등 가족 관련 혐의가 열두 개, 그리고 유재수에 대한 감찰무마 의혹 등인데요. 지난해 아홉 번 공판기일을 열어 감찰무마 의혹 심리를 마친 법원은 입시 비리 의혹 심리에 돌입할 예정이었지만 재판부 변경으로 그마저도 사실상 원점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그간 법원에선 조국에게 불리한 판결들이 잇따라 나왔습니다. 가족 관련 혐의 대부분의 공범으로 기소된 부인 정경심은 이미 일 심에서 징역 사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정경심의 입시 비리 혐의는 딸 관련인 반면 조국 재판 혐의의 상당수는 아들과 연관돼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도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가 일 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때문에 조국이 해당 재판에서 무죄를 받기란 불가능에 가까울 것이란 전망이 조심스레 나오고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유대배 강추천입니다.
집값의 최소 육 퍼센트만 내면 최대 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한 임대주택인 누구나집 일만 가구가 내년부터 수도권에 공급됩니다. 누구나 집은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주택 문제를 일거에 해결할 혁명적 구상이라며 열성을 다해 적극적으로 추진한 임대주택입니다. 그런데 송영길이 밀어붙인 그 누구나 집이 송영길의 중학교 동기 동창이 지식재산권을 갖고 있어서 정부 정책에 따른 혜택을 볼 수 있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식재산권이란 발명이나 상표, 디자인 등의 산업재산권과 문학, 음악, 미술작품 등에 관한 저작권의 총칭입니다. 누구나 집 임대주택이 수도권에 공급되면 아파트 상표나 그에 따른 디자인 등이 필요하겠죠. 그 혜택을 송영길 친구가 얻어갈 수 있다는 논란입니다. 민주당 부동산 특별위원회는 십 일 누구나 집 시범사업 부지로 인천 검단, 안산 반월, 시화, 화성 능동, 의왕 초평, 파주 운정, 시흥 시화 등 여섯 개 지역을 선정하는 것을 뼈대로 한 수도권 주택 공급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민주당은 내년 대통령 선거 공약에 누구나 집을 반영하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 대권 주자 중에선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가 이미 채택 의사를 밝혔습니다. 부동산으로 민심을 잃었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다시 민심을 얻으려는 것이죠. 하지만 민주당은 물론 국토부와 한국토지주택공사 등에서도 누구나 집 추진을 놓고 적지 않은 우려가 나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누구나 집으로 발생하는 혜택이 송영길 친구에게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사업을 추진 중인 부동산 업자 김모 씨는 송영길에게 누구나 집을 처음 제안한 인물입니다. 송영길과 전라도 광주 북성중학교 친구인 김 씨는 보유하고 있는 누구나 집 관련 특허만 해도 최소 여섯 개가 넘습니다. 송영길이 어떤 의도로 누구나 집을 밀어붙인 건지 의심될 만하죠. 이와 관련해 송영길은 김 씨가 누구나 집 시범사업에 대한 지식재산권 행사 권리를 포기하기로 약속했다며 중학교 친구를 위해 추진한 사업이 절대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지식재산권 행사 권리를 포기하기로 했다. 친구를 위해 추진한 사업이 절대 아니다. 과연 그럴까요? 누구나 집의 핵심 요소 중 하나는 임차인의 신용과 관계없이 동일한 대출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도록 하는 보증 시스템입니다. 임대차 계약 갱신 때 임대료 인상분만큼 전세금을 자동으로 추가 대출해주는 시스템도 필요한데 송영길 친구가 낸 특허들은 이와 관련돼 있습니다. 지난 이월 착공한 인천 영종도 미단시티 누구나 집의 경우 시행사인 K사는 사실상 송영길 친구 김씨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K사의 일 대 이 대 주주는 각각 김씨 아들과 김씨가 대표로 있는 D사와 A사입니다. 시행사인 K사는 이천십구 년 김씨가 대표로 있는 A사에 수수료 명목으로 십삼억 원을 지급하기도 했습니다. 김씨 소유의 A사가 누구나 집 임차인 보증금 대출 관련 특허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김씨 아들은 미단시티 누구나 집 입주 예정자들로 구성된 사회적 협동조합의 이사장도 맡고 있습니다. 이 조합은 아파트가 완공되면 차량 공유, 헬스케어, 통신 보안 등 각종 서비스를 도맡아 운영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이 모든 걸 송영길 친구가 포기한다고요? 말로만 포기한다고 하는 건지 여부는 말로만 해서 따질 수 없는 만큼 말로만 하면 안 되겠죠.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친구를 위해 국민을 속이는 건 아닌지 추후 자료를 통해 면밀히 따져봐야겠습니다.
지난 사일 새로 교체된 국가정보원의 원훈석을 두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농락한다는 비난 여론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반국가 활동을 계획했다는 혐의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던 신영복 전 성공회대 교수의 손글씨로 원훈이 새겨졌기 때문인데요. 시민단체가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강추천 기자입니다.
지난 사 일 문재인이 참석한 가운데 새 국정원 원훈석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국정원은 원훈을 오 년 만에 국가와 국민을 위한 한없는 충성과 헌신이라는 문구로 교체했는데 이 원훈석에 쓰인 서체가 바로 신원복의 서체입니다. 신원복은 천구백육십팔 년 북한 연계 지하당 조직인 통일혁명당 사건에 연루돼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뒤 천구백팔십팔 년 전향서를 쓰고 가석방됐습니다. 하지만 문재인은 평소 존경하는 사상가로 신영복을 꼽았고 고민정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탁현민 청와대 의전비서관 등은 그의 제자로 알려져 논란의 대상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시민단체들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능멸하는 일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국가보안법 수호자유연대는 어제 서울 강남구 국정원 앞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국정원의 새 원훈석 제막을 규탄했습니다. 국가보안법 수호 자유연대에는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자유민주연구원, 행동하는 자유시민, 덕우의 바른사회 시민회의 외에도 백 개 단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우선 국가보안법 수호 자유연대는 국가안보를 책임지는 국가정보원의 정체성을 훼손하는 상상하지도 못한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다며 이 일을 국민들에게 널리 알리고자 모였다고 기자회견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들은 문재인 정권 말에 국정원이 원훈석을 교체한 이유와 관련해 문재인이 지난해 십이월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폐지를 자신의 역점 사업으로 평가했다며 이번 원훈석 교체도 북한 말하기 문 정권이 이전 정권의 정체성을 부정하기 위한 것으로 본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들은 그러면서 국정원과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능멸하고 전면 부정하는 원훈석을 즉각 철거하라며 국정원과 대한민국을 모독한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 앞에 사죄하고 박지원 국정원장은 즉각 사퇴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성명 낭독 후 국정원 새 원훈석 사진에 붉은 페인트로 X자를 그린 뒤 발로 차 부수는 퍼포먼스를 통해 원훈석 철거 의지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유대배 강추천입니다.
중국 상하이시가 위구르족 등 소수민족뿐만 아니라 한국인, 미국인, 그리고 일본인 각각 수백 명을 감시 대상자 명단에 올리고 개인정보를 보관 중인 것으로 드러났다고 일본 아사히 신문이 보도해 진위 여부를 놓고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신문은 상하이 당국이 최소한 구만 명을 위구르 테러리스트라고 부르며 개인정보를 보관했던 것으로 보인다며 이 가운데 일만 명이 들어있는 출입국 관리국 감시 대상자 명단에는 일본인, 미국인, 한국인도 포함됐다고 전했습니다. 호주의 인터넷 보안업체 인터넷 이 점 영이 찾아낸 명단 가운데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상하이 푸동공항과 홍차오 공항을 드나드는 외국인 오천여 명의 여권 정보 등 개인정보와 출입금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명단에는 일본인이 팔백구십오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미국인 육백구십칠 명, 한국인 육백칠십삼 명 순이었습니다. 신문은 인터넷 이 점 영이 해당 명단을 일본 정부에 제공했는데 명단 속 일본인은 모두 실존 인물로 주로 대기업 직원인 것으로 밝혀졌다며 전기 섬유업체 직원들이 비교적 많이 포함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미국, 한국과 관련 정보를 교환하고 분석 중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미국 백악관은 반도체 등 핵심 산업의 공급망 강화를 위한 전략 보고서를 수립하고 한국과 일본, 대만 등 파트너들과 더 협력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자, 나아가 바이든 대통령은 지 세븐 정상회의를 통해 중국 견제를 위한 공동전선 구축에 공을 들일 것임을 예고하고 나섰는데요. 자, 그러자 중국이 한국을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 정의용 외교부 장관과 통화에서 미국 주도의 대중국 압박인 인도태평양 전략을 비난하면서 한국에는 잘못된 장단 따라가지 말라고 사실상 경고에 나섰습니다. 어제 중국 외교부에 따르면 왕이 부장은 전날 정의용 장관과 통화에서 미국이 추진하는 인도태평양 전략은 냉전적 사고로 가득 차 집단 대결을 부추기고 지역 평화와 안정에 도움이 되지 않아 중국은 강력히 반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왕 부장은 이어 중화는 우호적인 이웃이자 전략적 파트너로서 옳고 그름을 가려야 하고 올바른 입장을 견지하며 정치적 공감대를 지키고 잘못된 장단에 따라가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는데요. 중국이 한국의 옳고 그름을 가려야 한다고 으름장을 놓는 대목에선 마치 속국처럼 대하는 외교 결례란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같은 중국 왕이의 발언은 미국이 십일 일부터 열리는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중국 견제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한국의 반중 흐름에 휩쓸리지 말라고 경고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번 지 세븐 정상회의에는 문재인도 초청국 자격으로 참석합니다. 한편 왕이 부장은 내년이 한중 수교 삼십 주년으로 양국 관계의 안정적인 발전을 위해 좋은 분위기와 필요한 조건을 만들어야 한다며 우회적 압박을 이어나갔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다 전해드렸습니다. 십 일 종합뉴스 영상에 구독자 여러분께서 남겨주신 댓글을 소개합니다. 먼저 제이케이님께서 상호야, 네가 그 배에 있었어야 했다. 그래야만 네가 그들의 마음과 유가족 마음을 이해할 수 있지 싶다. 눈꽃만큼이라며 천안함 함장이 부하들을 수장시켰다고 발언했다가 비난을 일자 어거지로 반쪽짜리 사과를 한 조상호 전 민주당 부대변인에 대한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자유대한민국님께서 젊은이들이 좌편향으로 흐르는 이유는 공교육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정권 교체하여 이러한 교육 환경을 반드시 바로잡아야 합니다. 전교조 돈줄도 끊어야 하고요. 라며 정부 여당이 밀어붙이는 국가교육위원회 소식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이케이님과 에스자유대한민국님 외에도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금요일 오늘 뉴스 영상에도 여러분의 의견과 응원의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저는 월요일 오전 일곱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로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